누가복음 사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요단강에서 돌아오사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성령에 이끌리시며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더라. 이 모든 날에 아무것도 잡수시지 아니하시니 날수가 다함에 주리신지라. 아멘. 예수님이 광야에서 시험을 당하는, 어, 사건의 이 마태, 마가, 누가의 기록입니다. 예수님의 광야 시험은 그 시기를 보면 마태복음에는 금식하신 후에라고 돼 있고, 그 마가복음은 계시면서라고 돼 있고요. 누가복음은 요단강에서 돌아오시면서, 그 다음에 성령에 이끌리시며 이렇게 돼 있어요. 말씀은 지난번에도 우리가 한번 봤지만 마귀가 시-, 성, 예수님을 광야로 데리고 간 게 아니라고 그랬죠. 누가 데리고 갔다고 그러세요? 성령님이 광야로 예수를 성령님이 이끄셨다는 거고요. 성령님이 이끄셨다라는 그것을 우리가 볼 때 예수님이 광야로 간 것은 마귀하고는 상관없어요. 사실은 누구하고 상관이냐면 예수님 자신의 문제예요. 예수님이 자신의 사역을 이 세상에 오셔서 해야 될 예수님의 그 사명, 사, 사역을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 스스로 준비하신 거예요. 광야에서의 예수님의 이 상황은 예수님의 스스로의 준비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누가 와서 이제 훼방을 하는 거예요? 사탄이 와서 훼방짓을 하는 거지. 우리 하나님의 일은 어떤 마귀가 우리를 자꾸 이끌어서 하는 게 아니라 사실은 나의 준비예요. 내 준비를 얼마나 하느냐 하지 못하느냐 달려있는 거지, 마귀 때문 누구 때문이라는 것은 순전히 우리는 회피성 이유입니다. 내가 어떤 것에 대해서 하기 싫으니까 자꾸 회피하게 되는 이유를 다는 거지, 사실은 마귀 때문에 못한다, 누구 때문에 못한다, 이거는 정말 핑계 아닌 핑계, 회피성 핑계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부분에 우리가 자꾸 이렇게 남 탓을 하고 누구 탓을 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제자로서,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 갖지 않아야 될 가장 기본적인 품격이에요, 이게.
근데 이 품격을 우리가 자꾸 잃어버립니다. 이유를 대고라도 나가고 싶어요. 빠져나가고 싶고. 왜냐하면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게 있어요. 세상 끝나가 내가 너와 함께 한다는 약속. 어떤 일을 만나더라도 하나님이 내게 하나님에게서 주어진 그 은혜와 능력과 하나님의 약속만 우리가 확실한다면 어떤 것도 우리가 해치고 가지 못할 일이 없어요, 사실은. 근데 우리는 그 부분에서는 확실하게 언약되어 있는 관계인데 그 언약적 관계를 내가 나의 준비의 부족으로 인해서 나의 나태함으로 나의 안일함으로 자꾸 어떤 부분이 delay 되기도 하고 어떤 경우는 수포로 돌아가기도 하고 어떤 경우는 그곳이 훼손되기도 하고 막 이런 여러 가지 형태로 되면서 우리 안에 뭐가 있냐면 은근히 피어나는 게 있냐면 뭐냐면 핑계를 대고 싶은 거예요. 이유에 사로잡혀서 나는 그런 게 아닌데 그것 때문이야 라고 하고 싶으면서 약간 도망가고 싶어요. 숨고 싶은 거예요. 믿음은 마귀와의 우리의 문제가 아니에요, 사실은. 어떤 사람이 이런 얘기를 해요. 내가 마귀를 이기게 해달라고. 그거는 정말 큰 문제입니다. 우리는 마귀를 못 이겨요. 여러분, 사탄 마귀를 이길 수 있어요? 못 이깁니다. 우리가 이기는 게 아니라 누가 이겨요? 예수님이 이겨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이기도록 도와주시는 거지 내가 이기는 게 아니에요. 만약에 예수님이 안 계신다면, 하나님이 안 계신다면 우리는 이길 수 없어요. 우리 인간 힘으로는 마귀를 이길 수 있는 아무런 능력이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한다는 그 약속을 우리가 갖고 있다면 우리 이기지 못할 이유가 없는데, 우리가 지는 경우는 하나님과의 나의 관계성이 어느 부분에서 약간은 삐걱거리거나 훼손되어지거나 그런 경우가 되기 때문에 그렇다는 얘기예요. 한번 따라서 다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그러니까 이 부분이 우리가 필요하고 하나님 이기신, 예수님이 이기신 것을 우리가 믿고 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예배라는 거, 우리가 하나님 이 모든 그 하나님과의 관계 이런 것을 하는 것은 뭐냐면 관계성을 형성하기 위해서 이런 일이 있는 거예요. 예배는 하나님과의 나의 관계성을 만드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의 진정한 신실한 백성이라는 것을 고백하는 관계성을 만드는 거예요. 우리가 이 부분을 우리가 확실히 안다면 어떤 시험이 온다 해도 우리는 두려울 일은 없어요. 누가 이겨, 이기시니까 하나님이 이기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기는 거, 예수님이 이기는 것은 누구의 승리예요? 바로 나의 승리가 되는 거니까. 나는 예수님과 함께 하니까.
예수님과 하나이기 때문에 예수님 이기면 내가 이기는 거예요. 우리는 이길 수 있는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요. 예수님을 붙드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열심히 드리는 거, 우리가 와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는 거, 이거는 예수님과 나를 하나를 만들기 위한 관계성에 대해서 우리가 노력하는 거예요. 관계성. 예, 우리는 예수님과 떨어질 수 없어. 나는 예수님하고는 절대 벌어질 수가 없어. 예수님 나는 나와 함께 해야 되는 거. 이런 관계성을 붙들고 만들고 굳건하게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예배라는 걸 계속 드리는 거고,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이 맡겨진 일을 감당하는 거죠. 충성을 한다, 헌신을 한다, 맡겨진 사명을 감당한다, 이런 모든 것이 어떤 일적인 면으로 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의 나의 관계라는 것을 확인하는 거예요. 사람 관계에서. 그런데 마음에 들고 정말 그 사람하고 나 관계를 좀 끈끈하게 돈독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 없던 생각도 만들어서 하려고 해요. 예수님과의 나의 관계성은 이제 일반적인 관계와는 달리 예수님의 승리와 예수님의 구원과 모든 것에 대한 확실한 담보물이 한 예수님과의 관계잖아요. 예수님 우리에게 그랬잖아요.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여러분, 저나 여러분 예수님과의 확실하게 붙들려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님 안에서 다 관계를 하고 그 관계를 우리는 이제 뭐라고 표현하냐면 믿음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확실한 믿음, 신뢰성 믿음이라고 하죠. 믿음의 시작을 갖고 믿음의 시작을 갖고 출발해서 믿음의 약속의 열매를 거두는 게 뭐냐? 생명의 면류관이에요. 그 긴 시간 동안, 사람마다 좀 차이는 있겠지만 긴 시간 동안 믿음의 시작과 믿음의 면류관을 갖는 이 긴 시간 동안 우리는 어떤 것을 반복하느냐? 그 일이 뭐냐면 그 예수님과 나의 속에서 갖고 있는 것을 내가 표현하는 방식, 헌신이고 충성이고 그런 거예요. 그걸 다른 말로 뭐냐면 선한 싸움을 만들어가는 거죠. 선한 싸움. 언제까지? 달려갈 길을 마치는 그 시간까지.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달려갈 길을 마치는 순간까지 우리는 선한 싸움을 계속 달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마태복음에는 보면은 뭐라고 하냐면 적은 일에 충성하라. 누가복음에서 뭐야? 작은 것에 충성하라. 뭐 이런 얘기를 했어요. 적은 것에 충성하고 작은 것에 충성하든 내게 있는 그 주어진 일에 충성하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게 작은 일이 됐든 적은 일이 됐든 어쨌든 상관 우리가 충성을 해야 된다라고 말하는 거죠. 로마서 사 장을 보면 십칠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한번 쭉 읽어보겠습니다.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신 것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들 있는 걸 부르시는 이시니라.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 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아멘. 아브라함에서 지금 답이 우리가 다 나와 있어요. 구절부터 보면요. 그게 몸이 죽은 것 같고 믿음이 뭐 모든 것이 사라진 것 같지만 뭐가 사라지지 않았어요? 약해지지 않았어요? 믿음이 약해지지 않았다. 믿음이 없어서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았다. 오히려 뭐 됐다? 믿음으로 견고하여졌다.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고 하나님을 바라본 거죠. 그러자 하나님에게서는 어떤 응답이 왔어요? 의의 응답이 오신 거예요. 그러므로 의로 여겼다 이렇게 되잖아요. 아브라함은 나이가 들고 아까 제가 말한 것처럼 믿음의 시작에서 믿음 멸망까지 가는 그 시간 동안 이 아브라함은 어떠냐면 더 견고해진 거예요. 삶에서 견고해지고 모든 생활에서 견고해지고, 그렇다고 해서 아브라함의 모든 것이 막 항상 풍성하게 모양이 보여서 믿음이 든든해진 거, 견고해진 거 아니에요. 아브라함은 아무것도 없는 상황, 오히려 더 악한 상황이 됐어도 약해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몸은 약해지고 신체는 약해지고 모든 것이 약해졌지만 믿음은 약해지지 않고 오히려 견고해졌다는 거죠. 하나님과의 나의 관계, 예수님과의 나의 관계에서 우리가 비롯된 이 믿음의 관계가 우리가 가면 갈수록 어떻게 되느냐, 이 아브라함처럼 견고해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선한 싸움을 싸울, 싸울 수 있고 그 선한 싸움에서 우리가 승리하고 우리가 열매를 거둘 수 있는 건데, 믿음이 롤러코스터처럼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 있어. 올라갔다 푹 내려갔다 올라갔다 푹 내려갔다 롤러코스터가 된 사람들도 많아요. 인생인 롤러코스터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믿음은 아, 그렇게 되면 안 돼요. 안 된다 그러면 좀 섭섭할지 모르겠지만 그러지 않도록 노력하셔야 된다 이 말이죠. 믿음은 어떻게 된다? 더 견고해지는 믿음이 돼야 된다. 이게 바로 우리에게 필요한 하나님과의 나의 관계의 중요한 핵심이에요. 여러분, 예수를 믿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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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수록 더 견고한 신앙 속에 바탕 위에서 우리가 세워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이 광야를 들어갈 때 성령의 이끌이 들어갔는데 거기에 들어가서 예수님은 뭔가를 준비하고 계신 거죠. 자기의 사역에 대해서 앞으로의 맡겨진 사명들을 십자가 사건, 부활 사건까지 가서 쭉 가는 사건을 이미 예약하고 오신 거니까 그 길을 갈 텐데, 그 거기에서 처음 준비하신 게 이제 성령 이끄셔서 광야를 들어가신 건데 자기 준비예요. 거기에서 마귀가 와서 훼방질을 하는 거예요. 마귀가 와서 훼방질을 할 때 예수님이 흔들렸어요? 흔들리지 않았잖아요. 세 번의 시험을 주죠. 일 차, 이 차, 삼 차 시험을 줄 때 오히려 뭐라고 그래요? 마귀한테 마지막에 하나님은 시험치 마라. 뭐 돌덩이, 뭐 권세 뛰어내라 이런 거 아무 상관없이 마지막에 뭐라고 그래요? 하나님 시험하지 마라. 저나 여러분이나 정말 그렇게 우리가 믿음의 여정을 갈 때 그런 많은 수많은 역경과 많은 수많은 나의 도전과 나의 어려움과 갈등 속에서 이 모든 것이 마귀의 유혹이라고 생각했을 때에 거기에 대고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 시험하지 마! 말할 수 있을까요? 그게 우리한테 필요해요. 왜 하나님, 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데 마귀에 휘둘리냔 말이에요. 왜 믿음이 자꾸 견고해져야 되는데 마음이 자꾸 롤러코스터를 타고 있냐고. 자신 있게 외칠 수 있어야 되잖아요. 하나님 시험하지 마! 마귀의 유혹이 뭐예요? 뭐 이건 여러분들 여기 계신 분들은 다 몇 번 내가 반복했으니까 알잖아요. 돌덩이를 떡을 만들다. 이거는 의미가 없는 얘기예요. 그게 핵심이 아니에요. 뭐라고 했어요? 그 앞에 있는 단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뛰어내려봐라. 네가 하나님의 아들은 만들어봐라. 네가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라면서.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뭐라고 했어요? 야, 못 해주지? 안 해주지? 못하지? 너한테 나를 경배해봐. 세 번째 자 나를 경배해봐. 나를 추종하고 나를 경배하면 내가 다 해줄게. 이거잖아요. 돌멩이를 또 떡을 만들고 이런 게 중요한, 그게 핵심이 아니야. 이 말씀에서는. 마귀는 자기를 경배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자기를. 내 세력이 되고 내 제자가 되고 내 백성이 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마귀는. 그것을 하기 위해서 지금 예수한테 세 번의 시험을 거쳐서 세 번째 그 질문을 하는 거예요. 우리 안에서 의심하잖아요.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하나님의 자녀라면서, 하나님의 일꾼이라면서 어떤 일에서 역사가 안 일어나고 어떤 일에서 응답이 없고 어떤 기적이 나타나지 않고 모든 것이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으면 이런 고뇌에 쌓이지 않나요? 의심에 쌓이지 않나요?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는 이유가 다 그거잖아요. 교회에 와서 그렇게 하나님께 부르셨는데 하나님 응답이 없다? 내가 예수님을 믿고 그렇게 열심히 섬겼는데 내 삶, 삶은 변화가 없다? 세상에서 삶이나 지금 삶이나 뭔 차이가 있느냐? 그러니까 흔들리잖아요. 그러니까 슬슬 와서 귀에서 속삭이는 거예요. 안 되지. 하나님 네가 믿는 예수 믿었더만 안 되지. 없지. 나를 믿어봐. 내게 와. 그러면 내가 다 해줄게. 마귀가 그 지금 그 얘기를 우리한테 하는 거잖아. 여러분, 믿음이 견고하지 않으면, 롤러코스터 같은 믿음이라면, 아니 추락의 믿음이라면 그 말이 솔깃한 거예요. 그곳에 손을 내밀기 시작하고 나중에 결국은 붙잡고 마귀 손잡고 따라가는 거죠.
이게 바로 우리들 속에 있는 예수님이 우리가 가야 될 여정, 우리가 믿음의 생활을 가는, 우리가 달려갈 길 마치는 그 순간까지 가는 여정 속에서 가장 중요하게 부딪힐 문제가 이 문제라는 것을 첫 스타트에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을 어떻게, 우리가 믿음의 여정을 어떻게 가야 돼요? 우리가 뭐 헌신한다, 충성한다, 하나님의 자녀로 소명을 감당한다, 이런 거창한 말 필요 없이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데, 믿음의 생활을 해가는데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정확한 여정이 뭐냐는 거죠. 그게 바로 여기서 해답이 있는 거예요. 마귀의 손 잡지 않는 거, 하나님 시험하지 마! 라고 바랄 수 있는 거. 견고한 신앙이고요. 든든한 신앙이고요. 점점 점점 더 하나님 말씀으로 담대해지는 신앙 아닐까요? 우리가 그 신앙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조금 어려운 단어 또는 부담되는, 부담되어지는 단어로 자꾸 하니까 그게 나한테 많이 이렇게 좀 밀려오는 것은 있어요. 왜냐하면 충성하라, 헌신하라, 또는 뭐 십자가의 길을 가라, 막 이런 말을 하니까 굉장히 부담스럽고 어려운 것 같고, 아유 그 길은 내가 가, 내가 감당할 수 있을까? 마치 그런 거 하는데 십자가의 길이란 게 뭐 대단한 길 아니에요. 우리 예수님이 뭐 간 것처럼 뭐 꺼져서 뭐 몰매를 맞고 뭐 조롱을 당하고 막 채, 갈고리 채찍으로 받아갖고 피 흘리고 막 가시 멸려서 이게 십자가의 길 아니잖아요. 여러분, 저, 저나 여러분에게 요구하는 십자가의 길 그 길입니까? 아니에요. 단 하나. 이 세상의 풍파만 따르지 않고 하나님한테 예배드리며 하나님의 삶으로 살아가는 그 십자가 삶 아니에요? 우리에게 바라는 건 그거, 그거예요. 시대적인 사명이 다 달라요. 유교 시대 때는 유교 시대에 맞춰 시대적 사명의 모습이 있고, 십자가의 길이라는 게 지금의 시대는 지금 시대로 해서 십자가 사명이 있어요. 저에게 지금 하나님이 저에게는 십자가 삶으로 저에게, 특히 목사인 저에게 주는 십자가 삶은 이 세상에 머물지 않도록, 다시 말하면 지금 우리가 누리는 이 시대의 이 모습으로 끝나지 않고 이 세대가 다음 세대까지 계속 연결하도록 그 고리 역할을, 연결고리를 하라고 저에게 주는 저는 십자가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많은 교회들이나 많은 사람, 믿음의 자녀들, 믿음의 백성들이 자신의 복에 너무 갇혀 있어요. 나 잘 살고 내가 행복해지고 내가 축복받는 것에 너무 한정이 돼 있어요. 축복받고 행복해지고 은혜 받고 잘 복되게 살다가 우리 가면 끝이에요? 그 다음에 지금 교회를 또 젊은이들이 다 떠나고 있는 이 교회, 이, 세, 이 시대를 어떻게 해? 신앙적으로도 뿐만이 아니에요. 환경적으로도 마찬가지죠. 이 세상에 내가 먹고 마시는 거 아무데나 버려. 나는 먹고 살면 되니까.
그리고 모든 세상은 뭘로 쌓여? 쓰레기로 온통 쌓여가지고 환경이 오염돼가지고 이 세상 종말이 오면 이렇게 얘기할 건가요? 하나님이 종말 시대를 우리에게 선포하셨다고 말할 건가요? 요한계시록에 종말 때가 왔다고 말하실 건가요? 이게 우리가 지금 주어진 숙제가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우리가 가야 될 길, 이 시대에 요구하는 것은 뭐냐는 거죠. 제가 며칠 전에 어느 목사님하고 얘기하면서 그 얘기를 했어요. 교회가, 목사님의 설교가 교회의 어떤 패턴이 바뀌게 됩니다. 근데 뭘 말합니까? 일예로, 한 예로 가족이란 개념을 바꿔야 됩니다. 우리는 교, 모든 교회에서 설교하거나 모든 것의 개념이 가족이란 개념을 뭘로만 생각하냐면 엄마, 아빠, 자녀들, 이게 가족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현대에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의 솔로 가족이 오십 퍼센트 육박, 오십이 퍼센트가 된다고 그래요. 그러면 솔로 가족은 가족 아닌가요? 우리는 가족이 여러 가지 있어요. 육십 대 넘어가신 솔로 가족도 많아요. 독거 가족들. <laughs> 사별 가족이죠. 음, 남자들이 먼저 다 죽어서 여자들만 남아있는 사별 가족. 뭐 그런 외에도 많은 가족들이 있어요. 가족 형태가. 음? 고아 형태도 있고요. 어? 사별 형태도 있고요. 이혼 형태도 있고요. 많아요. 그러면 교회라는 것이 모든 것이 엄마, 아빠, 자녀들 이 개념으로서 가족을 한다면 그것에 대해서 결손되어 있는 모든 가족들은 가족이라고 우리가 칭하지 말아야 되겠네요. 교회 방향이 전부 그것만 요청하고 있어요. 가족이라는 것은 모든 게 다 가족이다. 바로 그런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언젠가부터 자꾸 이렇게 고정관념, 유교적 고정관념에 의해서 이게 우리가 지금 교회가 너무 폐쇄적이다. 이래야만 된다. 라는 그 원칙을 딱 가져놓고 그 속에서 모든 것을 조명해버리니 거기에 조금이라도 결손된 사람들은 교회를 오기 싫어하고 부담스러워하고 내가 있어야 할 곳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다 떠나버린다. 지금 왜 젊은이들이 떠나는가? 왜 자꾸 어? 교회가 흰 배추머리만 있게 되는 건가? 점점. 이 부분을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이 부분을 생각을 안 해요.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우리가 시대적인 사명이라는 게 있어요. 하나님이 내게 주어진 시대적인 십자가의 길이라는 게 있어요. 그게 거창한 게 아닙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는 전쟁이 시대적 사명이 아니잖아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지금 현재 저는 그걸 우리가 먼저 깨우쳐야 된다고 생각해요. 국가가 해야 된다, 정부가 해야 된다, 국회의원들이 해야 된다, 대통령이 해야 된다 이런 말 하지 말고 우리가 해야 되잖아요. 하나님의 명령을 받은 우리가 이 세상을 어떻게 다음 세대에 넘겨줄 것인가. 나 행복으로 끝나면 안 된다는 거죠. 물려줄 후손, 그게 혈연이 될 수도 있고 인연이 될 수도 있고 어떤 형태든지 연이라는 게 있어요. 관계라는 것이. 그 관계 속에서 그것을 우리가 넘겨줘야 될 우리의 미래적 사명이 있다는 거죠.
저는 부모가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부모 전도를 못해요. 부모 전도가 아니라 부모 영적 관리를 못해요. 저는 부모가 멀리 있기 때문에. 또 형제들도 멀리 있어서 형제들 제가 돌아볼 시간도 없어요. 일 년에 한 번 만날까 두 번 만날까 하는데 그분들한테 어떤 영적 관리를 내가 하겠습니까? 가족이라는 거, 형제라는 거, 부모라는 거, 이것도 틀에 박혀가지고 거기에 매여 있으면 지금 내 주변엔 이십사 시간 아니 매일 한 번씩 만나는 사람은 내가 소홀히 해버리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하나님의 백성 안에서 태어난 하나님의 가족이잖아요. 우리가 기도를 한다면 멀리 계시는 부모나 멀리 계신 형제들, 내가 손 영적 관리를 하고 싶은 그런 분이 있다면 그런 분은 그곳에서 할 수 있는 가까운 사람들한테 우리가 그걸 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또는 추천해주고 그렇게 하는 것이지, 내가 그것 때문에 아 여기 근처에 있는 사람들 영적 관리를 하지 못한 게 거기만 매달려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원하는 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시대적 사명이 있습니다. 내가 왜 이 동네에 있는지, 왜 이 마을에 있는지, 내가 이곳에 왜 있는지에 대한 시대적 사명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어야 돼요. 우리에게 십자가의 길, 우리에게 하나님이 맡겨주신 충성의 길, 하나님 우리에게 맡겨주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소명, 그게 무엇이냐? 멀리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해외 선교사들은 해외 담당하시면 되는 거고요. 국내 선교사는 국내 선교 담당하면 되는 거예요. 모든 것이 선교가 해외 선교만이 선교가 아니듯이 나의 십자가의 삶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깨달을 수 있어야 돼요. 오늘 예수님이 광야를 들어가면서 그것을 생각하시면 그것을 기도하지 않았을까요? 마귀의 시험은 그냥 일부분이에요. 예수님의 그 가지고 있는 믿음의 견고함을 마귀가 아무리 와서 세 번을 장난을 친다 해도 흔들릴 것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 문제는 마귀의 시험이 핵심이 아니고 뭐가 핵심이에요? 예수님의 자기 정체성, 자기 준비에 대한 것에 가장 핵심이 있는 거예요. 저나 여러분은 신앙생활을 왜 하냐? 자기 정체성, 자기 확신, 자기의 신분에, 자기의 소명에 그 응답을 갖고자 하는 거 아닐까요? 그 부분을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의 시작에서 우리의 믿음의 달려갈 마치는 그날까지 이 긴 시간 동안 우리가 계속해서 기도하면서 계속해서 우리가 감당하고 계속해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상고하고 묵상해야 될 가장 핵심은 바로 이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하나님이 시대적 사명으로 요구하시는지 그것을 한번 돌아보면서 그런 모습으로 우리 하나님, 우리 예수님의 그 광야의 길을 한번 같이 동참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